흑하! 흑반 형님들, 흑반대장이 리퍼리움 존버에서 리퍼리움을 익절했습니다. 리퍼리움 40만원, 40만원 익절했고 형들, 익절한 거 거래 기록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멈추지 않고 흑반대장이 간만에 형들께 한번 시원하게 시원한 선물로 쏘겠습니다. 아하하하, 미안. 존버방 우리 형들만. 아하.
우리 흑반의 후구투구 형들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하나입니다. 함께 존버하고 서로 서로 익절나면 응원하고, 리플 떨어지면 서로 위로하고 버티면서 우리는 5년 초장투행을 갈 운명입니다. 흑반과 함께라면, 리플과 함께라면 우리는 결코 지지 않는 싸움을 할 것입니다. 흑반의 후구투구 형들이여, 포기하지 말고 묵묵하게 찐상승을 외칩니다. 리플 2,000원, 5,000원, 만원까지 XRP 존버 리플 to the moon 가자!
목표를 크게 잡고 소리 질러 가자!
XRP.